흥달쌤과 함께하는 깨알 C언어 특강. 자, 이번 시간 아홉 번째 시간. 똑같이 산술연산자. 우리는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할 거예요. 자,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굉장히 헷갈려요. 그냥 일 증가시키는 거, 단순하게 일 증가시키는 것 뿐인데 A라는 게 뒤에 있느냐 아니면은 A 플러스 플러스냐, 요거에 따라서 연산 결과가 완전히 틀리, 틀려진다. 얘는 요렇게 묶었을 때는 A에 일 들어갔다고 쳤을 때 얘도 이고 얘도 이가 되는 건 맞아요. A가 이가 되는 건 맞아. 근데 먼저 하느냐 아니면 나중에 하느냐 이 차이가 있는 거죠. 자, 이런 헷갈리는 거 같은 경우에는 방법이 없어요. 여러분들 뭐 외운다? 이것들을 뭐 한 번에 외워가지고 이해를 해가지고 풀겠다? 아니라 그거 안 된다. 왜냐면은 개발이라는 거, 이런 프로그램이라고 하는 거는 이, 외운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익숙해져야 돼, 익숙해져야 돼. 그래가지고 여러분들한테 한 번에 몰아서 듣지 말라고 말씀드렸잖아요. 하나씩 하나씩 그 천천히 해나가면은 점점 여러분들 그 눈에 익숙해지게 될 거예요. 개발자 하실 분들은 손에까지 익숙해져야 되는 거고, 여러분들 시험 보셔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시험장에 가서 문제를 잘 풀기 위해서는 익숙해져야 된다. 지금 내가 이거 다 이해했어. 어? 내가 이거 완벽하게 이해를 했어. 아무 의미가 없어. 지금 이해하는 게 무슨 상관이 있어. 시험장 가서 헷갈릴 수 있는데. 자, 시험장 가서 헷갈리지 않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익숙해져야 된다라는 거예요. 오케이? 개발은 무조건 익숙해져야 된다. 자, 개발자 얘기 잠깐 해볼까요? 뭐 조금 여유들 있으니까. 자, 개발자들 보면은 삼 년에서 오 년 차가 제일 잘 팔려. 그냥 좀 속된 말로 제일 잘 팔려. 시장에서 제일 잘 나가요. 왜냐면은 가성비가 진짜 높거든요. 이 삼 년 차에서 오 년 차 같은 경우에는 연봉도 그렇고, 연봉도 그렇고, 경험도 그렇고, 응? 굉장히 가성비가 높은 거예요. 연봉 대비해서 경험도 많고 아는 것도 많아. 물론 이 삼 년 차 전에가 있겠지. 삼 년 차 전에 같은 경우에는 경험이 없는 거예요. 경험이. 아는 거는 이 사람들보다 많을 수도 있어요. 어? 아는 거는 영에서 삼 년 차가 훨씬 더 많을 수가 있어. 왜냐하면 갓 졸업했잖아요. 갓 졸업해가지고, 어, 육 개월 동안 뭐 정규 과정을 들었어. 그럼 육 개월 동안 아침에 아홉 시에 나가가지고 저녁 여섯 시까지 공부를 해. 그리고 여섯 시에 끝나면은 사람들끼리 모여갖고 스터디를 해. 개발을 하는 거예요. 하루 종일 개발하고 앉아있어. 열두 시간 넘게. 얼마나 아는 게 많겠어. 근데 이 사람들이 잘 나가는 게 아니라 여긴 취직하기도 힘들어. 이 사람들보다 이 사람들이 잘 나간다는 거지. 왜? 이 사람들은 경험을 했기 때문에. 좀 나이 드신 분들, 저처럼 막 십구 년 차 되고 이십 년 차 되신 분들은 뭐 연봉 높긴 하죠. 근데 잘 안 나가. 연봉이 높아서 잘 안 데리고 가려고 그래. 그리고 꼰대, 꼰대잖아, 꼰대. 저도 꼰대요, 꼰대. 그래서 이 삼 년 차에서 오 년 차가 굉장히 그 잘 팔린다. 왜냐? 경험이 많으니까. 경험이 많다고 하는 거는 이미 손에 익숙해진 거예요. 개발이라는 게 손에 익숙해진 거야. 이 사람들은 아는 건 많지만은 개발이 손에 익숙하지 않아. 그래가지고 잘 안 팔리는 거고, 여기가 완전히 왔다로 잘 팔린다니까네. 예, 여러분들 제가 이런 얘기를 왜 드리냐면은 익숙해지셔야 된다는 거예요. 개발이라는 거는. 어? 분명히 나는 아는 건 많아. 내가 지금 공부를 해가지고 나 지금 당장 아는 건 많아. 내가 이거 완벽하게 풀 수 있을 것 같아. but 그러나 못한다는 거죠. 어? 이 사람들은 아는 건 많지만 지금 당장 해결할 수 있는 게 있을 수가 없단 말이야. 근데 이 사람들은 조금 더 익숙해졌기 때문에 해결할 수 있다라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한 번에 한 번에 프로그램 나 완전하게 정복을 하겠어. 그리고 일 강부터 육십 강까지 오늘 다 들어야지. 이건 말도 안 되는 생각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하나씩 하나씩 천천히 천천히 저랑 같이 따라오시면 여러분들 C 언어 완벽하게 정복할 수 있고, JAVA 언어, JAVA 언어는 아니지. JAVA의 객체 지향 개념 완벽하게 정복할 수 있을 거라 정말 믿어 의심치 않아요. 자, 그러면은 쓸데없는 말 많았으니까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천칠 년 국가직 구급 프로그래밍 언어론에 출제됐던 문제예요. 자, 다음과 같은 C언어 문장에서 모든 변수가 int형이라고 가정할 때 문장을 실행한 결과 각 변수의 값은 얼마인가 라고 했어요. 여기서 뭔가 단서를 하나 줬죠. 모든 변수는 int형이래. 모든 값은 int라는 거예요. int. 정수예요, 정수. 자, 요거를 풀어보래요, 요거를. 오, 다행히 플러스 플러스는 없네. 자, 요것들을 한번 풀어보면은 연산자 우선순위가 가장 높은 건 뭐죠? 괄호, 괄호. 여기 있는 게 가장 높다. 자, 그 중에서 여기 대입 연산자 있죠? 대입 연산자가 가장 낮잖아요. 그리고 이 나누기 연산자가 높으니까 칠 나누기 이 하면 몇이죠? 삼 점 오가 나오나요? 자, 그러면은 x라는 공간에 삼 점 오가 들어가겠네. 그쵸? x라는 공간에 삼 점 오가 들어가야 되는데 제가 말씀드렸는데 정수 나누기 정수는 뭐다? 정수이다. 근데 앞서서 뭐라고 그랬어요, 문제? 모든 변수는 정수라고 그랬잖아. int형이라고 그랬잖아. 정수 나누기 정수니까 얘는 정수만 취할 수 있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x라는 공간에 삼 점 오가 아니라 점 오를 버리고 삼만 들어가는 거지. 삼만. 여기에 삼이 이렇게 들어가게 된다. 오케이? 삼이 들어가게 된다. 자, 그러면 요거를 해결했어요. 자, 그러면 x라는 공간에 삼이 들어가 있어. 자, 그 다음으로 높은 거. 이 곱하기 삼이잖아요. 여기를 해야 되잖아. 이 곱하기 삼을. 오케이? 이 곱하기 삼 하면은 삼이 육이 되는 거죠. 육. 어디에 들어가지도 않아요, 아직까지는. 그 다음에 더하기 해야 되는 거죠. 육 더하기 삼 하면은 구. 구를 어디다 넣으래요? 여기다 대입하래잖아요. 그러니까 y라는 공간에는 구 값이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 거다. 그래서 x에는 삼 들어가 있고 y에는 구가 들어가 있게 되는 거예요. 다시 한번.
자, 여기서 연산자 우선순위가 가장 높은 거 뭐다? 괄호 안이다. 자, 괄호 안에도 연산자가 두 개가 있어요. 는하고 나누기가 있죠. 자, 나누기가 연산자가 높으니까 얘를 먼저 하는데, 어? 모든 변수는 int형이라고 그랬잖아요. 정수 나누기 정수는 뭐다? 정수이다. 칠 나누기 이 하면 원래는 삼 점 오라는 값이 나와야 되는데 뒤에 있는 거 빼버리고 정수값을 취한다. 그래서 x 공간에는 삼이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높은 게 곱하기잖아요. 이 곱하기 삼 하래요. 삼, 이는 육이잖아. 육 더하기 삼 하래요. 육 더하기 삼은 구잖아. 구를 어디다 넣어라? y에다 집어넣어라. 그래서 y에는 구 들어가는 거야. 얘 같은 경우에는 정말로 진짜로 산수예요. 딱 하나만 기억하시면 돼요. 정수 나누기 정수는 정수예요. 오케이? 자, 그러면은 다른 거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다른 거 한번 풀어보면 어, 되게 복잡해. 자, 복잡한데 한번 연산자 우선순위 한번 찾아보면 얘가 높고 그 다음에 얘가 높고 얘도 높고 다 높으네요. 그럼 앞에 거부터 천천히 하면 되겠죠? 제일 높은 거 십사 퍼센트 오를 해요. 퍼센트 연산자 뭐죠? 퍼센트 연산자는 나머지 연산자잖아요. 십사를, 십사를 오로 나누는 거야. 그러면은 몫은 이고 나머지가 사잖아. 그죠? 그럼 여기는 사라는 값이 나와. 그 다음으로 높은 거 나누기 이죠? 사 나누기 이 하면 이지. 그럼 여기는 요 결과값, 요 결과값은 이가 되는 거라. 자, 그 다음에 해야 될 거. 이거 완전히 산수예요. 산수. 그 다음에 해야 될 건 얘 해야 되잖아. 이 곱하기 이. 이 곱하기 이는 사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앞에서부터 다시 하면 되는 거야. 더하기 빼기는 같은 연산자 우선순위니까 앞에서부터 육 더하기 사, 육 더하기 이 하면은 육 더하기 이 하면 팔이죠. 팔. 팔 빼기 사 하면, 팔 빼기 사 하면은 사잖아. 그래서 num이라는 공간에는 사라는 값이, num이라는 공간에는 사라는 값이 들어가게 된다. 자, 다시 한번 연산자 우선순위에 의해서 얘가 높고 얘가 높고 얘가 높잖아요. 같은 레벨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앞에서부터 수행한다. 십사 퍼센트 오 하게 되면은 나머지 값을 취하니까 몫은 이이고 나머지는 사잖아요. 얘는 사가 되는 거고, 그 다음으로 사 나누기 이 하면은 이가 되는 거고, 얘는 최종적으로 이가 되게 된다. 자, 그 다음으로 높은 거 곱하기죠. 이 곱하기 이는 사가 되잖아. 그리고 플러스 마이너스는 같은 레벨이니까 육 더하기 이 하면 팔이잖아요. 팔. 응? 팔 빼기 사 하면 사잖아. 사. 어, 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num이라는 공간에는 사 값이 출력이 되게 된다. 자, 요 같은 경우에는 아마도, 아마도 그 전산직에 나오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정보처리 기사에는 충분히 나올 수 있다. 그래서 헷갈리니까 조금 그냥 더하기 빼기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퍼센트라는 연산자는 나머지 연산자라는 거 꼭 기억을 해두셨으면 좋겠다. 오케이. 자, 하나 더 보도록 할게요. A는 십이고 B에는 이십이 있어요. 자, 그러면은 num에는 어떤 값이 들어가 있냐? 자, A라는 공간에는 십 들어가 있고 B라는 공간에는 이십이 들어가 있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음?
여기서 연산자 우선순위가 가장 높은 거. 괄호지. 여기 있는 괄호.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괄호. 이거 두 개 한 다음에 뭐 해라? and 연산 해버려라. and 연산 뭐죠? 두 개 다 참일 때만 참인 거. 오케이? 자, 그러면은 앞에 거부터 해야 되겠죠? A 플러스 플러스가 십이라고 같냐? 라고 그랬죠. A 플러스 플러스예요. 자, 이거 어떻게 풀어야 돼요? 플러스 플러스가 있어. 일을 증가시키고 하나? 그러면은 A가 십일은 십이라고 같나? 이걸 해야 되나? 아니죠. 왜? 플러스 플러스 어디 있어? 뒤에 있잖아. 뒤에 있으니까 십하고 같냐? 십이라고. 이거를 먼저 한 다음에 A를 일 증가시켜라 이 소리야. 참거짓? 거짓이잖아. 십하고 십이라고 틀리니까. 그럼 얘는 거짓이 나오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 뒤에 있는 건 원래 연산 안 해버려요. 왜? 앞에 게 영이 나왔고 얘는 and 연산이니까 뒤에 건 연산 자체를 안 해버려. 그래갖고 num에는 원래 영이 들어가는 게 맞아요. 근데 뒤에 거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원래는 안 푸는 거예요. 얘가 영 나왔는데 여기 and 들어왔다. 그럼 안 푸는 거예요. 근데 이 뒤에 거 수행을 아예 안 해버려요. 근데 그냥 한번 해보는 거예요. B 플러스 플러스는 이십, B 플러스 플러스하고 이십하고 같냐 이 소리죠. 지금 B에 얼마 있어요? 이십. 요거하고 이십하고 같냐. 자, 이거 비교할 때 어떻게 해야 돼요? 플러스 플러스 어디 있어? 뒤에 있잖아. 그러니까 이십하고 이십하고 같냐? 참이죠? 얘 참이에요. 그 다음에 플러스 플러스 해줘라. 오케이? 그 다음에 플러스 플러스 해주니까 B에는 이십일이 들어가는 거지. 오케이? 자, 요거 다시 헷갈리니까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또 플러스 플러스 나오니까 헷갈리지. 자, A에 십 있고 B에 이십이 있어요. 자, A에 십 있으니까 십 플러스 플러스가 십이라고 같냐 이 소리죠. 자, 십 플러스 플러스 하면 십일이 되는 건 맞아. but 그러나 이 플러스 플러스가 어디 있다? 뒤에 있잖아. 뒤에. 그러니까 십하고 십이라고 같냐라고 물어본 다음에 그 다음에 플러스 플러스를 해준다. 얘는 거짓이잖아요. 십하고 십이라고 같지 않으니까 얘는 거짓이 나온다. 그리고 나서 A라는 공간에는 십일이 들어가는 거예요. 자, 그 다음 거 B 플러스 플러스가 이십하고 같냐? 지금 B 얼마 있어요? 이십 있잖아요. 자, 이십 플러스 플러스가 같냐? 이십하고 같냐? 이 소리죠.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뒤에 플러스 플러스 있으니까 똑같이 이십하고 이십하고 같냐? 요거를 먼저 물어본 다음에, 어? 다음에 플러스 플러스를 해줘라. 이십하고 이십하고 같잖아. 그러니까 얘는 일이 되는 거고, 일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B 플러스 플러스 해주니까 B라는 공간에는 이십일이 되는 거다. 오케이? 자, 근데 여기서 문제를 만약에 냈을 때, 이런 문제를 냈을 때 지금 A라는 공간의 값하고 B라는 공간의 값을 물어봤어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요것도 조금 헷갈릴 수 있어요. 자, A 플러스 플러스를 해줘요. 어, 아니, A 플러스 플러스가 십이라고 같냐? 이걸 해줘요. 자, 그러면은 얘는 영이잖아. 아까 영 나오는 거 아시겠죠? 그 다음에 플러스 플러스를 해줘가지고 A라는 공간에 십일 들어가요. 여기까지 오케이. 자, 그리고 나서 뒤에 보니까 연산자가 and야. 그럼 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안 하니까 B에는 이십이 그냥 그대로 들어가 있는 거예요. 얘는 영, false가 되는 거고, 그리고 b에는 이십이 그대로 들어가 있다. 왜? 얘 안 해버리니까. and 나와서 안 해버리니까. 요거는 혹시라도, 혹시라도 이런 문제가 출제가 될 수 있으니까, 어, 얘가 영 나왔을 때, and 연산자일 때 얘가 영 나왔을 때는 뒤에 거 수행 안 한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플러스 플러스 문제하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문제는 그 제가 한번 그냥 가지고 와봤어요. 그래서 num이라는 공간의 값은 영이 되는 거라. 오케이. 자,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삼하고 구였죠. x는 삼이고 y는 구였다. 자, 요거 먼저 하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정수 나누기 정수는 정수라는 거. 요것만 기억하면은 이 문제는 이제 산수지. 자, 그래서 요런 문제 나왔을 때는 정보처리 기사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나올 수 있으니까 요런 문제 나왔을 때 틀리면은 물어뜯을게요. 오케이. 이렇게 해서 우리 아홉 번째 산술연산자 또 한번 알아봤어요. 헷갈리는 건 역시 플러스 플러스하고 마이너스 마이너스예요. 자, 아까 비교했을 때도 뒤에 플러스 플러스가 있으니까 비교한 다음에 플러스 플러스를 해준다. 만약에 앞에 있었어. 만약에 플러스 플러스 a였어. 어? 플러스 플러스 a가 십이라고 같냐? 이 소리였어. 아까 a에 십 들어가 있었잖아요. 그러면은 먼저 일 증가시키니까 얘가 십일 되고 십이라고 같냐? 이래서 참이 되는 건 맞지. 그쵸? 이런 것도 꼭 기억을 해주셔야 된다. 자, 이번 시간도 저랑 같이 산수 공부하시냐고 너무너무 고생이 많으셨어요. 감사합니다.